예, 안녕하세요. 스포츠를 도와드리는 남자 스털남의 털보입니다. 자, 십이월 오일 오늘 경기 세 경기 준비해 왔습니다. 아침 경기고요. 아이스하키로 세 경기 구성해 왔습니다. 자, 이 세 경기 경기할 팀 좀 볼게요. 자, 첫 번째 팀이고요. 로체스터 아메리칸스 대 우티카 코메츠. 자, 미국 에이에이치엘 경기고요. 아홉 시 오 분에 시작된 경기입니다. 자, 두 번째 경기고요. 두 번째 경기도 똑같습니다. AHL 경기고요. 윌크스-베리 대 허시베어스. 자, 세 번째 경기입니다. 자, 아홉 시 반 경기고요. 이거는 엔에이치엘이에요. NHL. 시카고 블랙호크스 대 보스턴 브루인즈. 시카고 대 보스턴. 이렇게 세 경기 준비해 왔습니다. 자, 경기 예상 내용 볼게요. 자, 첫 번째 경기입니다. 로체스터 대 유티카. 자, 이 연승 중인 로체스터, 같은 지구 꼴찌인 유티카를 만났습니다. 어, 이 두 팀이요. 지금 지구가 북부지구, 디비전 북부지구에 속해져 있죠. 로체스터 아메리칸스는 북부지구 사 위, 우티카 코메츠는 칠 위. 그러니까 우티카는 지금 꼴찌, 꼴찌예요. 북부지구에서. 하지만 최근 유티카는 각성해서 오 연승을 중, 오 연승 중이지만 지금 어, 로체스터 아메리칸스도 지금 이 연승 중입니다. 로체, 로체스터는 이 연승 중, 유티카는 오 연승 중. 하지만 지금 유티카는요, 오 연승 이전에 십오 연패인가 그렇습니다. 거의 뭐 승이 없었어요. 그리고 최근에 이제 오 연승 중인데 이제 리그 한 중반 정도 됐죠. 이제 슬슬 유티카 올라와야죠. 음, 올라와야 되기 때문에 이제 아마 패를 거의 용납하지 않을 겁니다. 열심히 뛰겠죠. 자, 두 팀의 맞대결은요, 로체스터의 압승입니다. 로체스터의 압승이지만 지금 유티카가 지금 승리를 많이 목말라 하기 때문에 오늘은 유티카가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요? 왜냐면 이 바로 전 경기에 언제였죠? 십일월 이십사일 날 실질적으로 로체스터하고 우티카가 맞붙었어요. 그때는 유티카가 오 대 일로 압승을 했습니다. 그 경기를 본 사람들은요, 웬만해서는 로체스터에 손이 가지를 않을 거예요. 그 로체스터가 저는 그날 골을 못 넣는 줄 알았습니다. 유티카가 오 대 일로 압승을 했기 때문에 오늘도 유티카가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. 그래서 유티카 승을 조심스럽게 보고요. 자, 두 번째는요, 에이에이치엘이죠. 윌크스-베리 대 허시. 자, 대서양지구 일, 이위를 다투는 두 팀이 만났습니다. 대서양지구죠. 자, 윌크스베리는 삼 연승 중이고요. 반대로 허시는 이 연패 중입니다.
다행히 허시는, 허시는 벌어놓은 승점이 좀 많아요. 허시는 벌어, 벌어놓은 승점이 좀 많아가지고 오늘 진다고 해도 일 위에는 큰 문제는 없습니다. 윌, 윌크스베리가 이 위고요. 허시가 일 위인데 오늘 윌크스한테 진다고 해도 허시는 큰 타격은 없습니다. 하지만 허시는 지금 윌크스보다는 더 많은 경기를 소화를 했어요. 이 말은 그건 뭐냐면 윌크스베리가 계속 승승장구만 해준다면 리그 후반이 되면 일, 이 위가 어떻게 될지 몰라요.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맞붙는 김에 허시가 윌크스가 지금 이 연, 삼 연승 중이거든요. 한 번쯤 눌러줘야 되지 않을까. 그리고 허시도 지금 이 연패를 했기 때문에 다시 승을 하나 챙길 이유가 생겼고요. 그리고 윌크스베리 같은 경우는 지금 삼 연승 중인데 허시가 여기서 한 번 정도는 저지를 해줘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허시 승을 보고요. 두 팀 다 최근 득점력이 굉장히 좋아요. 득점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부록으로, 그 부주력으로 오 점 오 오버 추천합니다. 그리고 세 번째 경기죠. NHL 대 시카고 보스턴. 어, NHL 경기고요. 시카고 보, 시카고 대 보스턴이에요. 자, 이 두 팀이요. 최근 분위기가 시카고는 안 좋습니다. 서부 컨퍼런스 꼴찌고요. 그래서 거의 다 삼 연패 중이에요. 시카고는. 또 득점력 또한 날이 갈수록 좀 떨어지고 있고요. 거기다가 어찌나 덮친 격으로 수비수와 골리도 지금 상태가 절로, 별로 안 좋습니다. 반면 보스턴은 최근 이 연승으로 그 전에 이제 퐁당퐁당 승을 챙겨왔으면 지금 최근 이 연승을 했습니다. 그리고 좀 퐁당퐁당에서 벗어났죠. 하지만 보스턴은 아직도 득점력이 뭐라고 확답을 못, 못 해드리겠어요. 들쑥날쑥합니다. 어느 날은 많이 넣었다가 어느 날은 거의 못 넣었다가 거의 이런 수준이기 때문에 지금 보스턴도 이렇게 그나마 믿을만은 아니에요. 그래도 시카고보단 낫다는 거. 두 팀 다 일단은 오늘 경기 큰 메리트는 없습니다. 그나마 메리트다라고 하면 지금 대서양지구 삼 위로 플레이오프 진출권을, 진출권 놓여있는 보스턴이 좀 더 나아 보여요. 어, 딱 그 정도입니다. 그리고 시카고 같은 경우는 지금 시카고 소속되어 있는 중부 지구에서도 꼴찌입니다. 그 서부 컨퍼런스에도 꼴찌, 그리고 중부 지구에서도 꼴찌. 그러다 보니까 일단 이 두 팀 같은 경우는 또 두 팀 맞붙었을 때 저득점 양상의 경기를 많이 뛰어요.
그렇기 때문에 그냥 무턱대고 이제 보스턴이 좀 더 나은 팀이라고 그냥 뭐 보스턴이 압살을 해주겠지 하고 오버를 가시는 것보다는 저는 언더를 가는 게 기준점 오 점 오 점으로 언더를 가는 게 좀 더 나아 보이고요. 보이고요. 더 안전하게 가고 싶다 그러면 그냥 보스턴 승으로 가시는 게 더 나아 보입니다. 이렇게 세 경기 준비했고요. 좀 이따가 한 삼십 분 정도 후에, 어, 아침 농구 세 경기 또 올라갈 겁니다. 그때 한번 다시 찾아올게요. 자, 갈게요.